젤리 좀 더 잘 챙기고 싶은데, 아, 아쉽네. 그냥 갈까? 장파도 최대한 신경을 써보려고는 하고 있는데, 와, 그러면 난이도가 꽤 올라가요. 그렇다고 축복도 장파를 썼는데 또 버리긴 아쉽고. 좋아, 좋아. 일 잘한다. 자, 물감 신경 잘 써. 놓치면 안 된다. 박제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예. 지금 점수가 갱신하셨다고 하셔서 그 점수는 지금 아이고 안 나오고 있거든요. 영상만 남기는 걸로. 근데 진짜 절구보물 쿨타임 안, 좀 되게 괜찮은 조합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오랜만이 아닌가? 처음인가? 절구 맞는 보물은 못 본 것 같아요, 진짜로. 타이밍 다 이상하던데. <clears throat> 자, 극병 갑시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. 아, 완주만 합시다. 깔끔하게. 일단 이거 슬라이드 안 하면 놓칩니다. 아, 드디어 됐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끝냅시다. 제가, 모르겠어요. 제가 이때 동안 한 거로는 저기 착지하려고 하면 착지하고 바로 죽더라고요. 근데 될 것 같은데 안 된 판이 너무 많아서 지금 좀 사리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. 될 것 같기도 한데. 좋아. 그래도 딱히 흠잡을 곳이 없죠, 지금? 그니까요. 뭔가 이게 왜 점수가 좋은지 진짜 모르겠는데 점수가 좋아요. 진짜 왜 좋을까? 그래서 하고 있으면서도 의문이다, 의문. 아, 야, 인삼. 인삼 운빨이 좀 있네. 아무튼 저 인삼을 먹으면 한 70 몇만 점 오르거든요. 한 6.155는 찍었겠다.